내가 돈이 안 나와요. 가난해요. 돈이 가난하고. 떨어졌어. 안 보여줄 거예요. <laughs> 크게 안 보여줄 거예요. 여러분 돈 놈이잖아. 사랑꾼들도 돈 놈이고. 맞죠? 어제 뭐, 어, 내가 어, 뭐 가난하고 돈도 없고 가난해요. 돈도 없고, 음, 그래요. 이 급이에요. 그런데 나를 올리지 말아요. 오빠들이 뭐 알아요? 언니들은 마음이 아픈 건 모르, 몰라도, 음, 진짜 나는 진짜 너무한 게 뭐냐면요. 장애라고 막 놀려갖고 장애, 어, 비장에 한번 가봤어요. 학교에서 한번 가봤는데 시골에서 가산마을에 있다고 있, 있어요. 가산마을에 가산마을 있어요. 그런데 내가 뭐가 문제냐면요. 장이라고 놀려갖고 너 병신이냐고, 또라이 같은 놈아, 손이 왜 병신이냐고 나를 패고 때리고 그랬어요. 심한 말을 했어요. 그래서 짜증나서 학교 안 가 싶었는데 맞고 살았어요. 비장이들이 나를 때리고, 어? 그 남자들이 야, 넌 장이 같은 놈아, 야, 너 지질래? 맞을래? 야, 돈 내놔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병신은 죽어야 된다고, 씨발년은 뭐 한다고 사냐고.
장이들은 뭐 그렇게 나 싶어 나요? 여러분이 생각해 보세요. 장이들이 이렇게 나 싶어서 나요? 우리 엄마가 제값, 우리 엄마가 거부제, 하나님을 인사를 줘서 하나님은 나를 인사를 줬어요. 눈을 뭐냐고요? 눈요? 마음을 본 거 은사했고 마음은 익은 것도 있었고 배인 보인다고 은사를 거부죄로 이렇게 났는데 엄마 미워요. 싫어요. 엄마가 뭐 좋아요? 어? 헐리시키고 오빠들이 뭔데 나한테 헐리시키고 어? 그래봐요. 나 아파요. 어제 나 토했어요. 어? 오빠들이 제일 나쁜 남자야. 그래서 나한테 있잖아. 그런 거 아니잖아요. 사람이 이러면 안 되잖아요. 착한 어? 나를 울리고 어? 나쁜 여자를 만날, 만들라고 한자 있는데 참았어. 얼마나 참은 거 알아요? 언니들도 한번 생각해보세요. 남자들은 차갑고 무지하고 거르고 어? 데이트도 하나도 안 하고 밖에도 안 나가고 그런지도 안 하고. 나는 그런지 안 해요. 난 이제부터 나가서 운동하고 응, 저기 지하철 타갖고 응? 양장 가서 운동할 거예요. 그래서 나는 못생겼고 사람들이 어? 남자들이 이쁘다고 그런 말 안 들어봤으니까 그런 말 하지 마시고 어? 데이트도 한 번도 안 해봐서 모르겠고 집에서 항상 있으니까 갔다 와서 나가서 운동할래요. 맨날 내가 거짓말한 것도 아니에요. 예? 맨날 집에 있고 데이트도 하나만 안 했고 고른 사람 만나가 남자친구가 예? 그런 사람 누구예요? 누구냐 묻잖아요. 누군 알아요? 예? 당연히 그 사람이죠. 누나다 한 사람, 누나다 딱 고른 사람 누굴 것 같아요? 응? 데이트도 안 하고 허리 아프다고 주물렀어. 오늘은 몰라. 나를 던지고 등에서 나를 울리네요. 진짜 남자친구 맞나? 저 오빠가 나이가 많은데 처먹어도 그런 걸 왜 본지 모르겠어요.
나도 화난 것도 있고 지금 어제 토해갖고 아파요. 그래서 나를 든드지 말라고요. 착한 사람한테 나를 올리지 마시라고. 진짜 여러분이 내 마음을 호수는 거 알겠죠? 여러분도 데이트 하지 마세요. 진짜 고른 사람 만나보자 내 꼴이 고난길이에요. 왜요? 사람들이 뭐 한다고 나한테 어? 예쁘다 예쁘다 사람 사람 없어요. 나 누구 닮았지 않나요? 온유 닮았죠. 온유. 온유 닮았죠. 가수 온유 아시죠? 샤니 닮았죠? 못생겼고 고르는 것도 아니 몸이 아파서 나는 안 아픈 줄 알아요? 에? 우울증도 있고 햇기스 받고 짜증나고 화가 나면 참고 있었는데 울리네요. 에? 나쁜 남자 같은 사람이 어? 뭐 안다고 그럴까 싶었어요. 나가 뭐 바람둥이야? 자기끼리 뭐 바람이 아닌가? 나는 바람 못 펴요. 어? 맨 항상 집에 있으니까 남자들 나를 집에 가면은 모를까 남자들은 나를 안 봐요. 그런지 안 봐요. 어, 저 남자 같아. 어, 스타일가 남자 같고 여자 아니 같아. 음, 사귈라도 틀렸네? 그런 정도 알아요. 마음 이웃 있어. 근데 나를 아무도 안 좋아해요. 맞아요. 끼가 있고 신기도 있고 완창이고, 응? 무당끼도 있고 끼가 있어요. 자나 꾸러기예요. 뭐 자나치지 마라. 다 땅에 자나쳐라. 어? 뭐 여자들은 뭐 한말 써라. 햇기스 주고 죽일라 한잔 사람은 나를 죽여라. 빼빼하라. 뚱뚱하다. 아, 뚱뚱하면 너도 뚱뚱하다. 뭐뭐 아세요? 에? 뚱뚱한 사람들은 남자들 뚱뚱뚱 안 하지 않아요? 처먹고 거르고 대타 안 하고 그런 사람 남자 처음 봤어요. 그런데 나는 그런지 안 하니까 그런지 그런 말 쓰지 마세요. 여러분도 내가 그렇게 보여요?
네? 맨날 집에 있고 여러분 집에서 내가 밖에 나가면 얼굴 한 번도 안 보잖아요. 한 번도 못 본 사람들한테, 얼굴도 안 본 사람들한테, 처음 본 사람들한테 어, 저 사람 바람 폈나 봐. 엄마 기분 나쁜 거래요? 여러분이 바람띠 아니에요? 비장이들이 어 반듯반듯 터나갖고 어? 사람이 어? 장이도 하자 안 받을 것 같아요? 마음도 하자 받고 살고 있는데 내것들이 뭐 한다고 나한테 어? 그런 거지. 댓글에 알아 댓글에 쓰지 마세요. 엄마 하자 받은 거래요? 내가 그 남자만 못 만나서 욕거리고 고른 사람 뭐 제트도 못한 사람 왜 만나갖고 그 소리 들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사람은 못 들은 사람들이 많아요. 왜 예수님도 모르고 응? 그 사람은 믿음이 없어요. 고난길을 아직 안 맞은 사람은 용태예요. 예? 알았어요? 용태. 용태인데 예? 남자친구가 이름이 다른 사람 이름 똑같은 사람 많대요. 내가 써보니까 용태라고 있는데 남자친구가 나이가 더 많아요. 그런데 함부로 내 이름 부르지 마라. 알았지? 그래놓고 나한테 뭐란 거래요? 어, 나 보고 싶은 전화해줘. 해놓고 치매 있는 것 같아. 뭐란 거래요? 차단해버렸어요. 우리 엄마 거. 어. 아유, 골라. 진짜. 지찮아. 차, 지쳤다고 차단한 사람이 어딨어요? 이게 사랑인가요? 우리 엄마는 아들이 없어서 징계준 건데 뭔데 그렇게 차단인지 모르겠는데 나 그런지 진짜 싫어요. 울리지 마세요, 여러분. 나를 울리지 말고 여러분이 아면은 비부 아세요? 비부 바, 방송? 고 비부 아세요? 그 바, 만났어요. 방송에서 만났어요. 그런데 이렇게 목소리 들려요? 남자 여자 혼녀같이 생겨갖고 안녕하세요. 네. 오늘 뭐 하세요? 하니까 기나 있어요. 뭐해요 뭐해요? 방송 얘기하고 있죠.
네. 이름 뭐예요? 하니까 봄이 돼, 봄이. 근데 가짜 이름 지어갖고 내가 아, 저 사람이 나한테 연락을 오대요. 비부 방송에서 안녕하세요 왔어요. 또 왔어요. 뭐라 뭐라 또 썼어요. 전화번호 뭐예요? 썼어요. 근데 전화번호 전화번호 맨날 바꿔요. 내가 스님이라면 번호를 왜 바꾼 거래요? 예, 맞아요. 나도 독해요. 사람이 독하니까 나도 독하고 깨가 있고 피하고. 깨가 없는 줄 알아요? 내가 엄마 깨가 있고 장애들도 거짓말 못 칠 것 같아요? 예? 바본가요? 사람들은 바보 몰라도 장애들도 얼마나 깨가 있고 거짓말 안 가래요? 내 영혼, 혼이 어? 비장이같이 똑똑해요. 여러분이 뭐 한다고 쓸는지 모르겠지만 진짜 똑똑해요. 똑똑하고 장이들은 함부로 장이라고 놀리지 마시고 뭐 그런지 모르지만 비장인지 장인지 모르겠다. 어? 나는 사람들이 나보고 장이라고 못 들었어. 뭐 글씨도 모르지만 어? 장애들은 글씨 모르고 무당길 가시보도 한자도 모르고 신들이 뭐란 그래요? 나보고 어? 맨날 꿈을 꿔요. 지그치그해요. 꿈을 꾸면은 그래요. 피어나신가 봐요. 그래서 여러분은 마음은 이러면 좋겠어요. 왜 장애들은 얘가 바보 아닌가? 어? 착한 사람 올리고 왜 올린지 모르겠어요. 어? 하체 줘야 돼요? 하체 주고 독하고 말도 차갑게 하고 맞히지 못하고 맞춰야 하잖아요, 사람이. 어 그래 닭이야 그랬는데 사람이 이렇게 말해요. 어 그래 나도 몸이 아프다. 어 그러고 나도 마음이 아프다 하고 있어요. 나도 마음이 아파야 했어요. 그랬더니 나도 몸이 아프다. 어 진짜 싸라지 밤하시네. 그쵸 여러분? 아니 그런 거는 사람들이 뭐 안다고 어? 착하다 오리고 내가 거짓말 들리세요? 응? 들리고 싶은 느낌이에요? 사람들은 아신 분도 있고 모르는 사람도 있어요. 나는 이런 분이 아 그렇구나.
비장이들은 제일 차갑고 부산 사람들은요. 여기 부산이에요. 부산 사람들이 말투도 차갑고, 응? 물도 먹으면 부산 사람들이 먹으면 독하고 말도 차갑고 뽀시고 나무뛰기예요. 여기 사귀지 마세요. 부산 사람들이 얼마나 차가운 거래요? 실심하면 뽀꼬뽀꼬 사람을 죽이려고 환자했어요. 거짓말이 아니라 사람을 여기서 죽이려고 환자했어요. 이제 앞머리 길라고 한 거예요. 머리 길 거예요. 어니치 할 거예요. 그래서 뭐 안다고 사람들이 나를 착한 사람 울릴까? 그쵸? 나는 지금 화났어요. 한방 있는 사람 보여요? 아니요. 박 아니고 백 용태라고 있어요. 그 사람이 나를 사기 사람이에요. 나를 나이가 속였어요. 사십구예요. 그 사람이 오빠인데 아직도 철이 없는 말하고 차갑고 고르고 어? 진짜 대뜨도 안 하고 밖에도 한 남자 안 가고 그런 사람 사귀붙자 애가 안 가요. 알았어요? 여러분도 사귀지 말아요. 그런 사람 사귀붙자 수수고 나도 지금 뒤에 잡으려고 한다는 거고 나는 진짜 그런 남자 어? 그런 사람 진짜 싫어요. 몸이 아파. 몸이 아프면은 허리도 수수 자르고 있고 뒤에도 수수 자르고 있고 여기 점이 있고 다게 부끄러운 거 말하지 말란 거예요. 어, 부끄럽게 매일 말해. 그러더라고요. 차갑게 말하고 있어요. 어, 말하지 마. 그랬는데 이래요. 사람이 그렇게 말하면 기분이 얼마나 나쁜 거래요? 속는 것도 없잖아요. 나도 마음 보고 있어요. 속지 않아요. 왜 속지 않은 거예요? 가짜 사람도 속지 않아요. 마음 저 이게 보고 있어요. 마음 들어가셨어요? 여러분 마음 들어가셨어요? 마음은 떼끼 하나 마음이 더럽나 마음이 끄끄리한가 어? 볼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이 비장이잖아요. 비장이도 반듯반듯 터나갖고 그 저 꼴이 뭔고? 저 꼴이 뭔고? 저 꼴이 뭔고? 했어요. 진짜 그 꼬리는 어이없다. 그러고 사람은 차갑다. 무지하다. 어? 내가 이게 머리를 왜 자른 거래요? 모르죠. 손이 더럽고 잠도 못 자요. 그리고 애매해요. 나는 신이 밟히면 응? 깨깨야. 깨깨 마음이에요. 그리고 신이 밟히면 진짠지 가짠지 알아요. 내가 속지 않아요. 악기들은 속지 않아요. 너 입, 입 씹어라. 나는 속지 않는다. 해갖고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은 행복하겠죠? 고난기도 없죠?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고난 없잖아요. 나는 고난 많이 맞았어요. 장애라고 놀렸고, 응? 어? 사랑을 자나치나 한 사람은 잘하면 좋겠다. 나도 그런지도 알고 있고, 또 나는 놀린 것도 싫어요. 함부로 뭐 하지 마시라고. 여러분 구독, 알람, 추천 눌러주세요.